반갑습니다. 키움티비의 김덕희입니다. 오늘은 어떻게 하면 좋은 직원을 뽑을 수 있을까라는 방송을 어, 여러분이 몇 번 보셨겠습니다만은, 오늘은 그 내용 중에서 그러면 구체적으로 좋은 직원을 뽑을 때 무슨 얘기를 하느냐라는 거죠. 제가 일전에 방송에서 어, 억대 매장을 운영하는 원장님들의 면접 시간이 한 시간 삼십 분이라는 공통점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때 그분들이 그러면 한 시간 반 동안 뭐 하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면접 시 체크하는 체크리스트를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방, 본 방송에 들어가기 전에, 그러면 우리가 미용실에 여러분이 어, 뽑는 사람 입장, 취직하는 입장이 서로가 달라요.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취직하는 사람 입장에서 사람을 뽑으면 더 쉽게 뽑을 수 있고, 어, 들어가는 사람은 어, 뽑는 사람 입장에서 면접을 본다라고 하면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이 인지상정이 아닌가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인턴과 어, 중상시약에 디자이너에 진급하는 그 전 단계 아니면 디자이너 그 단계별로 그 사람들이 미용실에 들어갈 때 포인트가 달라요. 그래서 인턴은 절대적으로 배움이 우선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같은 동료가 있으면 좋아합니다. 나이 드신 원장님과 둘이 있다라고 하면 이 직원이 장기 근속한다라는 건 무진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적어도 같이 놀아주거나 아니면 또래가 둘, 세 명 있을 때 훨씬 안착률이 높아집니다. 그 경우 하나가 나가면 따라 나가는 경우가 보통 많게 되고요. 그래서 어, 이 인턴들은 배움도 중요하지만 재밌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동료가 있는 샵이 훨씬 유리하다라는 부분이죠. 그 다음에 이제 디자이너를 준비하는 이 단계의 사람들은 어, 퀄리티 있는 어, 기술을 배우고 또 자기가 표본이 되고 배울 수 있는 디자이너, 즉 기술이 좋은 디자이너가 있는 샵에 가, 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어느 단계 되면 자기가 실질적으로 고객을 만져볼 수 있는지가 포인트가 되죠. 그런 조건이 맞는 직원을 뽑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직원은 어, 손님을 맡고 싶은데, 만져보고 싶은데 우리 미용실 입장에서는 줄 수가 없다라고 하면 이게 근본적으로 안 맞는 거죠. 공학적으로 그건 접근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잘 유념하셔야 된다. 그러면 디자이너가 되면 그때는 어떠냐? 일을 편안하게 하면서도 매출을 올려서 성과급으로 봉급을 많이 가져갈 수 있는 샵을 원합니다. 기왕이라면 손님의 수준이 높은 샵을 원하겠지요. 근데 문제는 자기가 수준이 안 되는데 수준이 높은 곳을 원한다라고 하면 언밸런스가 납니다만은, 디자이너들은 수준 있는 샵에서 매출하기 쉬운 것을 원할 겁니다. 그러면 그거에 주안해서 원장님 입장에서 어떻게 면접을 잘 보는지, 잘 어, 뽑을 수 있는지라는 관점에서 오늘은 방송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먼저 어, 이 면접 시에 질문하는 조항을 한번 보도록 하자고요. 그래서 어, 제가 지금 여러분 이 화면에 보입니다만은 띄웠습니다만은 음, 면접 시 포인트는 어, 다섯 가지 정도로. 첫 번째는 태도와 가치관. 그래서 어, 지망 동기에 대해서 한번 질문합니다. 우리 미용실에 오게 된 이유가, 어, 선택한 이유가 뭡니까? 물론 자연스럽게 대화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 밖에 어떤 것을 혹시 면접 보신 적이 있습니까? 우리 미용실에서 이루고 싶은 것은 혹시 뭐가 있습니까? 이런 부분이요. 어, 혹시 이런 미용실이었으면 좋겠다고 하는 미용실이 있으십니까? 그래서 가급적이면 질문을 하고 그 질문에 대해서 많이 듣는 쪽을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책임감, 창조성, 적극성에 대한 질문입니다. 즉 직업관에 대한 질문입니다. 어, 미용을 선택하게 된 동기가 뭡니까? 왜 미용을 시작했느냐라는 걸 물어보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시간을 투자해서 자기 성장을 위해서 교육받는 것을 원합니까? 이런 부분이요. 그 다음에 어, 마음에 들지 않는 상사 또는 동료가 있을 때 어떻게 처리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동안 어떻게 하셨습니까? 라는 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아, 작업이 길어져서 퇴근이 늦어지는 경우에 그동안 어떻게 하셨나요? 그런 때는 어떤 마음이세요? 라는 걸 물어보는 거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미용은 언제까지 할 생각입니까? 음, 뭐 결혼하면 끝난다든지 뭐 이런 것들 자기 생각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는 겁니다. 다음은 여러분이 중요시할 수 있는 인성, 또한 협조성, 서로가 팀워크를 이루는 그 성향에 대해서 묻는 건데, 즉 성격에 대한 질문입니다. 첫 번째는 대인관계에서 당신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뭡니까? 인간관계에서 제일 중요시하는 것을 뭐로 생각합니까? 라는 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인간관계에서 가장 힘든 것이 어떤 거였습니까? 무엇이 좀 힘들었습니까? 라는 걸 물어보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약속 시간보다 항상 먼저 가는 편입니까? 늦게 가는 편입니까? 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물어보셔야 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것을 보면서 딱딱하게 물어보면 안 됩니다. 자연스럽게 어, 면접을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인간관계입니다. 학교 또는 어, 전 직장 생활과 인간관계에 대한 질문입니다.
친구와 의견이 맞지 않을 때 주로 어떻게 해결합니까? 이런 걸 좀 물어보는 거예요. 음, 존경하는 인물이나 스승이 있습니까? 이것은 어, 어떤 단계의 사람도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가장 닮고 싶은 미용인 스승이 있습니까? 이런 경우죠. 음, 어, 이런 경우 대개는 자기가 근무하던 먼저 샵의 원장님이나 이런 분들, 아니면 학교 교수님 이런 경우에 있는 분이 아주 적합해요. 자, 그 다음에 표현력이나 이해력을 보는 겁니다. 또한 취미생활에 대한 질문을 합니다. 취미는 뭐가 있습니까? 주로 쉬는 시간에 쉬는 날은 뭐 합니까? 이런 대체 질문이요. 좋아하는 연예인이나 좋아하는 이유는 왜 그렇습니까? 이런 걸 자연스럽게 묻는 거죠. 예를 들면 그러는 겁니다. 음, 연예인은 누구 좋아하세요? 아, 그러시구나. 어, 왜 그런 분을 좋아하시나요? 어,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셔야 됩니다. 딱딱하게 하지 말고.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여러분이 섞어서 자연스럽게 연출해 주라는 겁니다. 너무 딱딱하지 않게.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면접시 체크리스트라는 용지가 옆에 붙어 있습니다. 그죠? 거기 보면은 A, B, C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건강 상태, 양호하냐, 보통이냐, 약해 보이냐. 어, 자기관리라는 측면에서 이 건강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복장. 면접 보러 온 사람의 복장, 용모, 그것이 단정하냐, 보통이냐, 불량이냐. 그 다음에 태도는 어, 침착하냐, 보통이냐, 침착하지 못하느냐. 호감도는 호감이 높으냐, 어, 보통이냐, 호감이 안 가느냐. 그 다음에 명랑성은 밝고 외향적이냐. 그 다음은 가치관입니다. 어, 사상이 건전하냐, 아니면 보통이냐, 특별한 것이 없느냐. 그 다음에 표현력입니다. 확실한 표현, 음, 보통이다, 언어 구사력이 부족하다. 이해력, 이해가 빠르다, 어, 그냥 보통이다, 그렇지 않다. 그 다음에 협조성, 친구들이 많으냐, 보통이냐, 별로 없느냐, 이런 것들을 물어서 체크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책임감, 맡은 일을 좋아하느냐, 보통이냐, 중간에 포기하느냐. 그 다음에 창조성. 아, 여러분이 처음에는 이 체크리스트를 어, 여러분이 좀 의지하고 활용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 몇 번 하시다 보면 여기에 대한 어, 정립이 될 거고 감이 잡힐 거고, 그러면 더 자연스럽게 면접을 볼 수 있고 파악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정리하면 여러분은 질문하고 그 사람의 태도를 보는 겁니다. 잘못하면 내가 막 설명하고 상대가 듣게 하도록 하면 안 됩니다. 질문, 이런 질문을 하고 상대가 표현하는 거, 발표하는 거, 그 태도를 보시고 여러분이 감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사업은 사, 사람이다. 여러분이 좋은 직원을 뽑아서 이천이십 년도 여러분이 성공하는 경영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키움티비의 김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